빠빠빰. 아 씨발. 형들 저 너무 너무 못생겼나요? 씻으라고요? 씻으면 되겠다. 기다려방. 씻자. 아니 어디 샤발 세수는 또 하고 잤더라고 취했는데. 근데 존나 신기하다. 아무리 취해도 야 아니 이거 아 뜨거. 아 다시 됐다. 야 근데 뭐 왜 이렇게 부었냐? 야 왜 이렇게 붓고 오늘 왜 이렇게 못생겼어? 이게 내 얼굴인가? 원래? 시청자분들 다시 보기 댓글 봤어요. 방종하려고 취한 척 연기 좋았다 뭐 이러시는 분들 계시던데 취했는데요? 내가 오늘 눈 뜨고 나서 첫 번째로 한 일, 카뮤한테 전화했음.
그냥 바로 이제 잠드셨습니까?
다시 보기 댓글 보니까 어제 방송 반응 진짜 좋더라. 빨간물이요. 아니 나는 막 나 그 뭐야 봤거든요. 야루미 등장 타이밍이 존나 웃기던데?
맞겠다! 지금부터 처음부터 시작이다! 내가 느꼈지?
야루미가 갑자기 등장 타이밍이 개웃기던데 진짜. 빨간물 세 박스 주문했다고? 다 봤음 다 봤음. 걱정 마세요. 메뉴가 뭔데? 돼지국밥! 왜 나머지 한 개 먹여? 닭볶음탕! 음식엔 조화가 중요하다고 내가 항상 얘기하지. 빨간 걸 하나 시키면 하얀 걸 하나 시... 아, 딱 좋다, 딱 좋다. 어우, 어우, 딱 좋다, 딱 좋다, 딱 좋다. 그리고 닭볶음탕.
너 배달 음식으로 한 달에 얼마 쓰냐 그러는데 배달의 민족 전화해볼까요?
반갑습니다. 배민라이더스 박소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뭐 좀 여쭤보려고 전화드렸는데요. 저 배달의 민족에서 여태까지 얼마 썼는지가 궁금한데 그거 혹시 알려주실 수 있나요?
오천삼백오십구만 삼천칠백팔십 원,
그러니까 오천오백 뭐 구만 아, 하여튼 하여튼 앞자리 두 개만 얘기해 주실래요?
오천삼백오십구만 삼천칠백팔십 원이요.
음, 거의 뭐 외제차를 밥 먹는 데다가 다 갈아 넣었네요, 그죠? 음.
<laughs>
왜, 왜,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귀엽게 웃어요?
아니, 아닙니다.
코로나 조심하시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
아, 네. 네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 박소연이었습니다.
네. 뭐야, 이 여자 왜 귀여워. 박소연 씨? 미쳤다리. 개 귀엽노. 어, 씨발, 다시 전화할까? 는 드립드립. 어. 아이스크림 뭐 먹고 싶은데 말이나 해봐라. 나? 메로나나 아니면 사각형 그거. 파란 거 금색 들어있는 거 있잖아. 어? 슈트님. 슈트님 뭐 먹어드릴까요? 저 겜 중. 어쩌라고 개새끼야. 씨발놈이야. 개새끼다. 죽어라! 는 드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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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립. 춥다고요? 아, 슈트님 저 아이스크림 하나 먹게 해주세요.